95号，请到28号柜台。96号，请到21。
일단 노스 밴쿠버 쪽에
18개밖에 없는 거야?
작지만 필요한 건 다 있다고 그랬거든.
작은 게 더 좋아.
나도. 전기차 충전이다.
가서 신청하는 거라고?
뭐 그렇게 얘기하다. 여기
응, 맞지. 맞는 거 같아.
타운하우스 4번, 타운하우스 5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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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우리 따로 들어나?
넘겨봐. 같은 집에 두 개 있었던 거야?
근데 가까운데 다른 건물이야. 이렇게.
이게 첫 번째 집. 어, 없어졌어, 이제?
우리가 지금 계약을 해서
어, 저 생각보다 빨리 됐네. 다음 집 봐봐. 다음 집 있나? 없는 거 아니야? 또 다음 집도?
있어.
어, 있네.
진짜 비싸. 봐봐, 이메일로 송금해. 여기 캐나다에서는.
신기하다.
근데 그 계좌만 뚫으면. 우리가 사는 데가 이거거든 지금.
음,
여기서 이제 그 주차비를 포함해야 되고,
음. 아, 커 보이지?
여기가 더 커 보이기도 하고.
가서 보면 더 재밌겠네.
이게 어떻게 된지 모르겠.
디테일하게 볼 수 있으니까.
이게는 2층 방.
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. 모서리 집이 좋다니까.
이게 좋네 여기 있는 느낌 되게.
음.
근데 더럽게 비싸네.
알아.
그래서 이거는 뭐 할때 그러면.
아, 죄송.
어, 이렇게 애들 얼굴 안 나오네.
우와.
아이고, 작은 주방도 있네.
전자레인지 다 있네 여기.
어. 괜찮다. 넓다, 넓어.
처음으로 레지던스 온잖아 우리가 어떻게 보면.
어.
라벤더처럼.
힘들 정도야. 이거만 하고 나는 우와, 꽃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뭐가?
여기서 인사 찍어야지.
아!
그래, 찍어줄게.
너?
야.
우와, 진짜 필터 쓴 것처럼 예뻐. 우리 사진 찍어야 돼. 서브웨이에서 맛있는
Good morning.
우리는 새벽에 일어났어.
아이, 좋지.
야, 한 방에 해결된 거야.
이거는 편의점 우유 사다가 어제부터 너무 궁금했던 거.
내가 먹고 있는 거. 아니, 이거 한 입만 먹어볼래?
어.
먹어봐. 아침부터 너무 고칼로리 아니야?
크림 너무 맛있다.
맞지? 맛있지? 그래서 누가 추천?
응, 도너츠빵.
너무 맛있어? 돼.
이거 나 뜯은다.
진짜 맛있어?
이것도 맛있네.
뜯지 말고 그냥 먹어?
아니, 뜯어줄게.
따뜻하게 나왔는데. <laughs> 와, 멋지다. 아빠도 입어.
행운의 여인. 당첨됐습니다. 코로나 검사.
이건 또 뭐야? 난 지금 세 가지 나라에서 코로나 검사 한 번씩 해보는 거야.
추억이야, 추억.
좀 몇 번째 볼게. 잠시만.
감사합니다. 네.
직진! 이렇게.
아, 세트 있어?
근데 여기 밥이 있네.
아니야, 많이 시키지 말자.
있어.
그래.
왜냐면 고기만두가 많아야지.
고기만두 하나랑 떡볶이 하나.
떡볶이 하나 먹어도.
와, 가격이 후덜덜. 뭐 먹지?
39일째 아빠.
<laughs>
뭐?
잠깐만 사진 찍게.
그래?
한 개 끊어놓고 사진 찍어. 김치볶음밥?
김치 베이컨 볶음밥.
베이컨. 우리 둘 다 베이컨을.
느낌 알겠어. 얘 5점이야, 얘도. 없는 게 없다.
아무 근데
없는 게 없어.
이마트다.
이 집이다. 이 건물이다. 맞네.
아, 그래, 좋아, 더 많네. 이거다, 이 모서리다.
어느 집이야?
이거 모서리, 이 집.
DH5. 지금 9시지. 9시인데 <laughs> 지금 너무 밝은 거 아니야?
우와, 내 말 대답해주고 있어. Hi! Hello?
이현이 못생겼지? 어. <laughs> 어?
스컹크!
우와!
세 마리나 있어. 스컹크. 어머.
와, 이 집 진짜 예쁘다.
어디?
어떤 술집 같은 집.
술집? 너 술집 가봤어?
춤추고 있어, 사람.
아니, TV에서 나오는 술집.
야, 이게 되게 그런 분위기야. 되게 봐봐, 배들 봐봐.
예쁘다.
응. 중요한 게 지금 몇 시인 줄 알아?
야, 이 배들은 그거네. 배 타고 보려고?
요트.
어쩐지 다 떠 있잖아, 지금.
그러네.
어제는 저렇게 요트 없었는데.
지금 시간이 저녁 9시 20분인데 이 정도야?
와우. 우와! 우와! 우와!
이 사람들 다 지하철 타러 가는 거야.
뭐야, 이거?
말라?
어, 나 이거.
응.
응.
계란이랑 이런 고기. 계란이랑 고기. 이거는 계란이랑 고기. 뭐 다른데?
똑같은 거네.
힘들다. 찍고 있어.
이 귀한 모습이야.
아! 아샤. 젖었어요? 아니, 어차피 소리 없어.
이거야?
응.
그렇죠.
이거야.
나도 그냥 그죠. 탱탱이는 낄 줄 알았는데.
우와, 저기 봐봐.
너무 예쁘다.
뭔가 조금 이거 한번 오자 걸어서.
예쁘네.
우와, 와우. 너 바닷가 가자, 제발.
어?
바닷가 가자.
바닷가 가서 뭐 하려고?
난 놀고 싶어. 어차피 수건 쓰면 안 돼.
좋냐?
아니, 엄마가 수건 안 되니까.
<laughs>
하나 가서 파티 소리 나올래? 띵띵띵.
느낌. 그래서 라면 먹. 저기에.
어디야?
여기에 들어가. 우와.
너 뭐 샀어?
이거 그냥 궁금해서 하나씩 다 샀어 이렇게.
누구야, 너?
아니, 먼저 이렇게 해서.
이게 핸드폰인 줄 알았어?
이거 어제 아빠가 먹은 건가 이거는?
아, 이거 네가 들었어 방금?
이거 계란 있는 거 어제 네가 먹은 거. 이거 아빠가 먹은 거.